개인파산 변호사 비용 분할 납부 가능 여부. 개인파산 신청 시 변호사 비용은 사무소마다 다르며 일반적으로 일시불을 원칙으로 하지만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하여 분할 납부를 허용하는 곳도 있습니다. 일부 변호사 사무소는 계약 시 초기 착수금만 지급하고 나머지를 월별 혹은 일정 기간 내 분할하여 납부할 수 있도록 조정해 주기도 합니다. 다만 분할 납부가 가능한지 여부는 변호사 사무소의 내부 정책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상담을 통해 구체적인 조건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또한 법률 서비스의 특성상 분할 납부 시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으므로 계약 전 이에 대한 세부 사항을 명확히 확인해야 합니다. 개인 파산 절차는 신청자의 경제적 재기를 돕기 위한 제도이므로 변호사 사무소와 충분한 논의를 거쳐 합리적인 비용 지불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